그리고 빠르게 역습으로 갑니다. 열려, 열렸어요. 넓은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권준영이 내줬고 순간적으로 여기서 역습을 빠르게 올라왔었던 용인대학교고 이 권준영이 오른쪽에 있는 정복에게 정확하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다시 한번 제쳐냈고 좁은 공간 아크 정면 포스트 플레이 후에 어, 이것까지 돌파가 됩니다. 골! 용인대학교의 캡틴 권준영의 one man play가 나왔습니다. 왼쪽부터 조금씩 가야대학교의 수비를 붕괴시켰던 권준영, 포스트 플레이 후에 그리고 페널티리 안쪽에서까지 돌파를 성공시키면서 권준영이 귀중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포스트 플레이도 너무나 좋았고요. 권준영 선수가 사실 왼쪽에서부터 올라오면서 그리고 중앙 침투까지 가야대학교의 왼쪽 측면 그리고 중원을 완전히 붕괴시켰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용인대학교 캡틴 권준영의 득점으로 용인대학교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페널티리어 바깥에서 낮은 크로스 골! 용인대학교의 세 번째 득점 그리고 권준영의 멀티 득점이 터져나옵니다. 스코어 삼 대 영. 용인대학교가 가야대학교를 상대로 전반전 이십 분 만에 석점차로 앞서 나갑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오른쪽에서 시작했던 공격이고요. 일단 정복 선수의 패스가 너무나 좋았고 그리고 양준영의 크로스도 정말 양질의 패스가 배달이 됐고 권준영 이를 놓칠 선수가 아니죠. 권준영 선수가 오늘 경기 두 번째 득점 기록합니다. 역시나 조심해야 되겠고요. 헤더 클리어 안정적으로 해냅니다. 가야대학교 역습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왼쪽 측면입니다. 빠르게 치고 달립니다만 한 발 앞서서 권준영 선수가 이번엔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막아줍니다. 아, 권준영 뭐 포지션에 상관없이 왼쪽 오른쪽 또 수비 공격 정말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캡틴 권준영 선수의 선제골 그리고 정현원 선수의 헤더 득점 그리고 이어서 터진 권준영 선수의 멀티골로 용인대학교가 삼 대 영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아, 공을 뺏겼습니다. 아크 정면입니다. 용인대학교 좋은 턴입니다. 왼발 막아냅니다. 함승주. 지금 권준영이 간결한 슈팅을 이어가 봤습니다. 여기서 턴 한 번으로 수비를 제친 후에 왼발 슈팅까지 권준영의 클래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